이다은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제2의나라 7월 업데이트를 통해 총 4가지의 콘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되는 에피소드 콘텐츠이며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고대마인이 등장하는 이야기와 관련 콘텐츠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에피소드 관련 명성 퀘스트를 진행하여 전설 고대마인의 이야기를 완성해보세요. 퀘스트 진행과 함께 소셜 오브제나 NPC, 몬스터로 둔갑한 황혼의 연구회 회원들을 찾고 징표를 획득하실 수 있습니다. 징표를 많이 획득할수록 에피소드와 관련된 각종 콘텐츠가 해금되니 마을 곳곳을 둘러보는 것이 좋겠지요? 두 번째, 1인 던전과 5인 던전을 플레이하고 특별한 보상을 획득하세요. 잠들어 있던 고대 마인을 깨워 이에 도전하면 처치 보상은 물론 외형 장식, 머리 장식, 칭호 등의 랭킹 보상까지 있으니 이번 에피소드만의 특별한 보상을 가지고 싶은 분들은 꼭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에피소드의 유물인 램프로 특별한 패시브 스킬을 개방하세요. 램프는 에피소드 관련 각종 콘텐츠 플레이에 도움을 주는 특별한 스킬 트리를 제공합니다. 에피소드 플레이 기간이 끝나면 스킬 효과는 사라지지만 모험 기록에 에피소드 유물로 등록되기 때문에 잊지 말고 꼭 램프로 활용하세요. 다음은 이마젠 결투장입니다. 제2의나라를 여행하면서 다양한 이마젠들과 친구가 되었다면 강한 친구들을 앞세워 다른 여행자의 이마젠들과 대결을 펼쳐보세요. 공격덱과 방어덱을 직접 설정할 수 있기 때문에 최고의 조합을 고민하여 본인의 랭킹을 높여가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물론 랭킹 등급에 따라 명예의 증표 등 보상도 주어지니 열심히 플레이해보세요. 명예의 증표를 많이 모았다면 사성 천둥새를 획득할 수도 있다고요. 킹덤 침공전과 던전 업데이트. 킹덤원들과 함께할 수 있는 콘텐츠, 바로 침공전과 던전이 업데이트됩니다. 먼저 킹덤 침공전입니다. 킹덤 침공전의 참여 조건은 킹덤 레벨 10, 킹덤 인원 10명, 참가 신청을 위한 프리즘 2000개이며 화요일 0시부터 21시 동안 침공전 참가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화요일 21시 30분에는 신청한 킹덤 간의 매칭을 통해 대결을 펼칠 킹덤이 확정됩니다. 그 다음 날인 수요일 21시 20분부터 입장이 가능하며 21시 30분부터 최대 15분간 침공전이 진행됩니다. 서로의 킹덤 영지에서 실제 전투가 진행되며 본인의 킹덤에서 방어를 할 수도 있고 상대 킹덤의 영지로 넘어가 공격을 할 수도 있습니다. 결과적으로는 킹덤의 마스터가 상대편 왕국의 심장을 먼저 각인하는 쪽이 승리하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 발빠르게 대처하는 것이 핵심 포인트. 이러한 침공전을 위해서 미리 방어 타워를 강화해놓는 것이 중요하겠죠?
다음은 킹덤 던전입니다. 킹덤의 레벨이 3이 되면 영지의 킹덤 던전 입구가 생성되며 이를 통하여 킹덤원들과 함께할 수 있는 킹덤 던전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킹덤원들과 힘을 합쳐 보스를 무찌르면 킹덤 보상은 물론 개별 보상도 있으니 단합을 연습하는 겸 꼭 플레이해보세요. 이때에는 킹덤의 연구소나 극장을 통해 각종 버프를 적용하고 진행하면 더욱 수월할 것입니다. 킹덤원들이 너무 어려워한다면 다른 여행자들에게 지원 요청을 할 수도 있어요. 잊지 말고 활용해보세요. 마지막, 신규 이마젠 4종 등장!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새롭게 등장하는 이마젠 4종, 코나, 포옹, 갑징이, 천둥새입니다. 먼저 불속성의 공격형 이마젠 코나와 나무 속성의 지원형 포옹은 에피소드 던전에서 동행할 경우 스킬 효과를 더욱 극대화해주니 이번 업데이트 때 함께하실 것을 강추드립니다. 포옹은 에피소드 던전을 플레이하다 보면 획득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물속성 지원형 이마젠 갑징이와 이마젠 결투장에서 획득 가능한 빛속성 방어형 이마젠 천둥새도 만나보세요. 새로운 에피소드와 이마젠 결투장, 그리고 킹덤 침공전과 던전 등 즐길거리 볼거리가 가득한 제2의 나라의 7월 업데이트. 업데이트를 즐기다 보면 보상까지 따라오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여행자님들의 기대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업데이트 때에도 찾아뵙겠습니다.